엘지 그 뭐냐, 그 뭐냐, 그 에너지 솔루션 그 엔솔하고 엘지화학 이쪽은 제가 말을 안 하겠어요, 이게. 에이. 근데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이거 진짜. 그러니까 사기를 쳐도 이건 너무 공개적으로 너무 노골적으로 쳐먹잖아. 에이. 에휴. 자, 오늘이 날짜가 뭐 저기 이게 먼저 보여드릴게요. 날짜가 중요해요. 지금 날짜를 체크하고 나중에 강의할 때 제 날짜를 먼저 체크하고 들어요. 나중에 한참 지난 다음에 어 저기 뭐냐 때늦은 정보 가지고 이, 저기 이게 뭘 이게 대응을 하면 안 돼요. 오늘 날짜가 어, 이, 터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기준으로 지금 장이 이제 끝났어요. 세 시 오십이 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지금 오늘 코스피가 어, 한번 밑으로 박았, 한번 저기 쭉 내렸다가 세력들의 코스피 자체의 장난해. 이게 간단해요. 제가 지수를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자, 코스피가 오늘 하루 동안 코스피의 움직임이에요. 자, 보세요. 자, 그냥 보, 보세요. 여러분이 보세요. 그리고 제가 저는 여기 네이버를 하는데 제가 여기 보면 저는 여기 이게 여기 지표주라고 만들었어요. 자, 지표 중에서 제가 우리나라에서 top seven 제일 일 등에서 시총 가격 일 등에서 칠 등까지를 제가 뽑아놨어요. 자, 하나, 둘, 셋, 현대차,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전자. 왜 이게냐? 이게 일 등, 시총 가격 일 등에서 칠 등까지 뽑아놓은 거예요. 왜냐면 이 일곱 종목이 움직이는 차트에 따라서 코스피 자체가 움직여요. 세력들이 어떻게 장난하는지 보세요. 딱 걸렸어. 지금 코스피 움직이는 거하고 이, 이 일곱 개의 주가 종목이 움직이는 거고 코스피가 움직이는 게 거의 비슷해요. 왜? 세력들이 그 특정한 그 저기 그 큰 저기 몇 개 그 큰 저기 뭐냐 시총 가격이 많은 종목 갖다가 얘네들이 가지고 놀아요. 자, 자, top, top seven이에요. 우리나라 시총가격 top seven. 자, 에, 삼성전자가 제일 높고 현대차, 어, 에스디아이, 엘지. 이게 보시면 이게 잠깐 보여드릴게요. 옆에 차트가 모양만 이게 그냥 뉘앙스만 이해하세요. 뉘앙스가 보시면 한 약간 밑으로 저기 이게 오늘 시가 대비 밑으로 밑에까지서 시작하려다가 이게 약간 W, 약간 W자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요. 똑같죠, 다. 거의 W자죠. 약간, 약간 요렇게 가요. W자로.
다 비슷하죠. 비슷비슷해요. 어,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모든 종목이 이게 또 이게 비슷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이게 가능하냐? 돈의 힘이 가능, 가능해요. 월, 이게 외국인 애들이 이거 장난치는 건데 돈의 힘으로 가능해. 일곱 종목. 여러분들 한번 직접 뽑아서 보세요. 이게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약간 W장으로 이렇게, 이렇게 비슷하게 다 가. 이렇게, 이렇게. 자, 코스피가 오늘 코스피도 비슷하게 가요. 하루 보면. 약간 들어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약간 다시 내려갔다가, 자, W자라죠. 약간 이렇게 내려갔, 여기서 내려간 상태에서 했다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요. W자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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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이게 top, top seven이 다 W자 그 차트 모양이 나와요, 이게. 자, 이거는 뭐냐? 이게 확률적으로 일곱 개 종목이 비슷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어떻게, 왜 가능하냐? 어, 이제 코스피 지수를 움직이기 위해서, 개미들의 심리를 움직이기 위해서 얘네들이 장난을 쳐요. 아이, 개놈 새끼들. 여-, 지금 돌아가는 판이 이렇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셔야 돼요, 이거를. 참 씁쓸하네요, 이게. 이게 여러분들이, 어, 예, 얘네들이 지금 돈이 급하니까 돈을 빼는데 최대한 올리면서 빼려고 해. 아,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지금 W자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지금. 외국인이 좀 샀다 팔았다 하면서 이게, 이게 올리면서 전체적으로 현금화 시키고 이제 이게 다 나가고 있어, 돈이. 그걸 개인들이 이제 받아대고 있는데, 하여튼 현재 상황이 이래요. 이건 진짜 금융사기야. 아, 진짜. 예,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하면 전체적인 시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알아야 돼. 이게 제가 몇, 이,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지수를 만들어요. 어, 그 중에 하나가 제가 top seven 이게 종목만 이렇게 딱 뽑아가지고, 어, 우리나라 top seven 딱 종목만 뽑아가지고 일곱 종목만 뽑아가지고 지수화를 만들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똑같은 모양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백 퍼센트예요. <laughs> 얘네들이 top seven 종목의 차트 모양이 똑같이 나오잖아요. 이거는 저기 우리나라에서 이걸 조절할 수 있는 세력이 거의 없어요. 이게 이제 명동시장에서 조절하는데 명동시장에서는 이걸 조절 잘 안 해요. 이거 잘못 건드렸다 뒤지니까. <laughs> 저기. 그럼 어떻게 하냐? 이게 보통 월가 애들이, 외국인 애들이 많이 이걸 장난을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지금 어떻게 움직, 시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제가 한번 좀 설명을 해드려야 할 것 같아가지고, 에이, 좀 씁쓸해요. 예. 자, 오늘 원래 이게 강의를 먼저 요거를 한번, 어, 오늘 한번 목요일 날 요거를 하고, 음, 하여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더 할 말 없고. 어, 그래요, 그냥. 어, 여러분들 이 정도는 좀 제가 이게, 어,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나 여러분 투자 전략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어, 이걸 해야 할지를 한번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자산 상태나, 어, 포트폴리오가 여-, 이게 좀 성향이 어떤지를 모르기 때문에, 예, 어, 제가 뭐 코딩을 못 해야 돼요. 이게 코, 코치는 못 해주는데 최소한 이 정도는 알고 가자. 현재 돌아가는 판이 이렇다. 자, 이런 차원에서 제가 우리 저기 좀 이게 동학 개미들 <laughs> 좀 저기 좀 약간 저기 까이지 좀 말라고 <laughs> 이게 제가 한번 이렇게 강의를 했어요. 네, 되도록 앞, 앞으로는 제가 좀 고퀄리티 이런 천기 두습급 강의는 어지간하 많을 거예요. 이게 오히려 저기, 어, 이게 악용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건 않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어, 손해를 아, 최, 수익은 못 내도 최소한 이용은 안 당하고, 어, 사기는 안 당하게끔, 어, 제가 한번 강의를 내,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정보는 그 정도 차원에서 이렇게 한번 해드릴 거예요. 어, 다시 말드렸지만 오늘 저기 그 저기 오늘 날짜로 해서 이게 지금 설명드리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보고 이게, 이게 헛다리 짚어가지고 <laughs> 이상하게 투자하시고 저 다 타면 안 돼요. 자, 오늘 날짜 기준이에요. 오늘 날짜를 코딩을 한번 제대로 이게 하고 이제 여기를 대응을 하고 적용을 하셔야 돼요. 자, 오늘은 한번 여기 전주 여기 시청 여기 도서관에서 한번, 어, 여기, 여기 그냥 카페냐고, 그냥 카페도 있는데 그냥 무료로 이게 저기 개방한 도서관이에요. 밑에서 카페도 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 이제 좀 두 잔 하고 <laughs> 계속 버티고 있는데, 어, 아메리카노 한 잔 한번 저쪽 아메리카노 한 잔 한잔 하고, 어, 그래요. 어. 한번 나중에 여기, 어, 전주에 오, 여기 있는 분들이나 전주에 계신 분들은 한 번씩 여기 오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에휴, 감사합니다. 오늘 한번 씁쓸한 한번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어, 곧 한번 저기 강의를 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